안녕하세요. 할메소드 강사 윤정쌤입니다. 오늘 저와 같이 할 할메소드 운동은요, 가볍게 할 수 있는 목 운동인데요. 목에 균형 잡힌 움직임을 내가 수행할 수 있도록 자꾸 끌어주시는 것이 내 목의 자세를 유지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목을 제대로 들어 올릴 수 있는지 옆으로 돌릴 수 있는지에 대한 움직임을 다시 라쿠다 밴드를 이용한 목 운동을 좀 해보려고 해요. 저랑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. 양손에 네 손가락, 네 손가락을 밴드를 쭉 끼워 주시고요. 천천히 밴드를 위로 들어주실 거예요. 내 머리카락 끝나는 지점에 밴드를 걸어주시고 손은 사선 앞으로 뻗어주시면 됩니다. 이때 내 귓볼, 어깨, 고관절, 무릎 옆면, 발목 부분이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요. 그대로 고개의 움직임만 만들어 볼게요. 저는 옆면으로 보여드릴게요. 바르게 선 자세에서 내 팔은 사선 위로 쭉 뻗어주시고 그대로 턱을 들어서 천천히 고개 젖히는 동작, 다시 천천히 턱 당겨주면서 제자리로. 그대로 두 번 더 반복하실게요. 천천히 뒤로 젖힘 동작, 그대로 제자리. 다시 한번 뒤로. 그대로 제자리. 천천히 팔꿈치 굽히고 그대로 팔 위로 뻗어서 밴드 내려주시면 되세요. 그 상태에서 고개를 움직여주시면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이 드실 건데요. 목의 심부 근육들을 잘 사용하시지 못하시는 분들은 고개를 젖힐 때 거북이처럼 밀렸다가 거북이처럼 갖고 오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으세요. 라쿠다 밴드를 이용하셔서 운동하시게 되면 목의 심부 근육을 사용하기도 도움이 되시고 목 주변의 주변 근들을 활성화시키면서 동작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도움되는 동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냥 편하게 막 선 게 아니라 밴드를 당겨서 바깥으로 밀어주는 것만으로도 발바닥까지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. 이 상태에서 머리카락 끝나는 지점에 밴드를 걸어주시고 앞으로 당겼을 때에 속에 있는 힘을 자꾸 쓸 수 있기 때문에 목의 심부 근육 강화에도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. 이번에는 약간 사선 옆에서 거북목처럼 되지 않도록 유지해 주시고 회전 동작을 해보실 거예요. 천천히 턱이 들리지 않은 상태에서 양 발바닥에도 힘이 실리는지 느껴보시고 키가 커지는 느낌으로 내 전체적인 축을 일직선상에서 유지한 자세로 오른쪽으로 돌려보실게요. 이 돌리는 동작에서 내 정수리 위에 축이 하나 있다 생각하시고 그대로 회전, 천천히 제자리. 두 번 더 반복하실게요. 둘, 제자리, 셋, 제자리. 올바르지 못한 움직임이 더 많이 인지되어 계신 분들이라면 밴드를 이용해서 내 올바른 움직임을 인풋으로 넣어주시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이 동작들이 아웃풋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. 계속해서 올바른 움직임을 밴드를 통해서 입력시켜준다는 느낌으로 수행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다시 이번에는 왼쪽 한번 해보실게요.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상으로 그대로 길게 만들어주시고 턱이 들리지 않도록 나사가 돌아가듯이 그대로 회전, 천천히 제자리. 다시 그대로 회전. 그 나사 구멍이 올바르게 가지 않고 옆으로 구멍을 세워서 가게 되면은 잘 안 움직여지죠? 저희가 목을 움직일 때도 그 축을 중심으로 축에서 회전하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목의 안정성에도 도움이 되고 올바른 움직임을 인식시킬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여러분의 목은 편안하신가요? 밴드 하나로 내 목의 올바른 움직임을 배워보시는 건 어떨까요? 할메소드는 자세에 있어서 탁월한 운동 방법입니다. 오늘부터 한 가지씩 할메소드 운동법 배워보시는 거 어떠세요? 또 다른 운동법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